네, 강프로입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봅니다. 자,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고가에서 매물대를 받아먹고 있습니다. 고가에서 매물대를 언제까지 받아먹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주가를 보는 데 있어서 이슈를 따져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동해가스전, 목표가 어쩌고 저쩌고, 동해가스전, 동해가스전, 심해가스전, 정부 유전사업, 이런 부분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주가를 봐야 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자, 가스전 관련주들 한번 보시죠. 포스코인터내셔널 말고도 있죠. 뭐 한국가스공사, 자, 이런 종목군들. 뭐 대표적으로 딱 두 개만 보겠습니다. 요 두 가지. 음, 거래 기준에서 보는 거고, 저는 이걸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스전이 지금 진짜다 아니다. 이십 퍼센트 시추가 가능하다 아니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시추가 가능하다 아니다. 이런 부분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뭘까요? 주가가 먼저 오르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아직까지 가스를 뽑아내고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고 있다는 점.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 되느냐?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 근데 앞으로 벌어질 수도 있는 일. 주가는 여기서 올라갑니다. 그럼 제가 너무 극단적인 내용에 대해서, 아니 한국이 산유국이 된다니까 너무 극단적인 비교를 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비교하기 좋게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이십삼 년도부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적자였죠. 근데 칠만 원부터 지금 얼마예요? 이십삼만 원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렇게 세 배씩 올라갔다는 건, 어, 한국 시장에서는 천지가 개벽할 만한 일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실적을 보잖아요. 적자예요. 뭐예요? 앞으로 흑자 전환 할 수 있겠네. 요런 기대감이 작용을 한 겁니다. 그럼 요 내용 그대로 우리가 적용시키면 되는 거예요. 어, 어떤 주식이든 동일합니다. 보시면 포스코인터내셔널 어때요? 어, 앞으로 한국가스공사 어때요? 어, 앞으로 이런 거예요. 주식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니라 지금 벌어져서 실적으로 전환되고 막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 돈을 벌 수 있겠네. 그러면 지금 주가가 앞으로 돈을 벌 것에 대비해서 더 싸지잖아요. 더 싸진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 맞춰서 매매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될까요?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는 매물대를 보는 것, 뭐 어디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해야 되겠네. 요거 말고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보고 매수하는 겁니다. 어느 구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체크를 했을 때, 확인을 하고 할 수 있었을 때 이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의 어, 제 계좌 수익률은 오백칠십 퍼센트가 넘고요. 이건 계좌 수익이에요. 종목 수익이 아닙니다. 이렇게 계좌를 까서 보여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종목군들이 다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을 냈, 낼 수 있었다. 이런 부분들, 여기 뭐 십칠 퍼센트씩 수익 본 이런 내용들, 팔 퍼센트씩 수익 본 내용들, 그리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오 퍼센트씩 손절한 내용들, 이런 부분이 쌓여졌을 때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가스공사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유전 관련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죠. 제가 고가를 알고 매도했나요? 아니요. 그냥 떨어지니까 매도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야 앞으로 뭐 호재가 나올 거야, 차트가 그렇게 말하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했을 때 매수, 매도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게 뭐 다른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모두 다 동일한 패턴을 제가 공략하고 있는 거예요. 태성 같은 경우에, 그렇죠? 며칠 안 걸렸죠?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이런 부분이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도 작용을 한다는 거죠. 아직까지 제가 매매를 안 했습니다. 왜? 고가 매물을 받아먹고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구간이 나왔을 때 이제 공략 시점이 된다. 근데 이평선에 대한 각도, 이제 정배열 전환한 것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 즉 고가 돌파 종목군들을 다룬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 뭐 재룡산업, 뭐 덕산테코피아, 재룡전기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재룡산업 모두 다 동일한 거죠. 매수, 매도. 돌파했을 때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제가 아직 왜 안 사요? 돌파하는 구간에 있으니까 확인이 약간 더 필요하니까 하루 이틀 정도 더 필요할 것이라고 보고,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다른 돌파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 와서 배우시면 되고, 이런 정도의 수익 그리고 내 계좌 수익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점 꿈이 아닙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봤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공략을 하는지 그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모두 동일해요. 재룡산업 올라갔죠? 삼십사 퍼센트. 그쵸? 우양 올라갔죠? 그쵸? 사십일 퍼센트. 자람테크놀로지 올라갔죠? 그쵸? 삼 일 칠십오 퍼센트. 이런 수익이 나오기 위해서는 모두 다 동일한 패턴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매매하면서도 손절이 있습니다. 근데 그 손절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가면서, 전 그 기준을 이 주로 잡아요. 물론 오차 범위는 존재하지만 이 주 안에 내가 처리할 수 있는 그 가격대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 내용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론상에 대한 내용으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자, 보세요. 이수페타시스 뭐 팔 퍼센트씩 수익 나고 오 퍼센트 손절한 부분이 있죠. 이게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보세요. 근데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수익 실현, 수익 실현, 그리고 여기서 손절하고 나니까 십삼 퍼센트 상승세. 이게 제가 손절하고 나니까 올라갔네요, 잘못 팔았네요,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나는 추세를 타고 갔었다는 겁니다. 내가 팔았더라도 나는 나만의 위험 관리를 한 거고 그 이후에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는 건 이 종목을 잘 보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모든 걸 다 잡을 수 없다는 거죠. 모든 걸 다 잡을 수 있었으면 제가 재벌되지 않았겠습니까? 그쵸? 하루에 막 십 퍼센트짜리 내 마음대로 잡을 수 있는데 그 자체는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공통되어 있는 시세의 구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 공통되어 있는 시세의 구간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봤을 때 이제 임박해 있다. 그쵸? 지금은 매물을 받아먹고 있지만 매물 소화가 끝나는 그 지점에 시세가 다시 시작되고 팔만 원대까지는 여유롭게 올라갈 수 있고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룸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링크를 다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 주 안에 처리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 이 주입니다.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됐을 때 손절해야겠죠. 그러려면 가격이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돌파하는 구간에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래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을, 가격이. 그럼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지금 거래가 빵빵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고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쓸어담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가격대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그 가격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제가 가장 쉬운 언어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